본 콘텐츠는 부천 문화도시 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시민미디어센터, 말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결혼, 육아 일부. 등장인물 재영, 홍석의 여자친구, 홍석, 재영의 남자친구, 상원, 홍석과 재영의 대학 선배. 번화가의 한 고깃집. 홍석은 고기를 굽고 있고 재영은 홍석의 잔에 술을 채워준다. 그때 가게 문 열리는 소리와 상원이 등장한다.
어이!
어,
아이고, 재수씨 반가워요. 반갑구만. 오랜만이야.
뭐야?
<laughs> 아, 이모, 여기 소주잔 하나랑 쌈장 하나만 더 주세요.
오셨습니까?
아니, 선배가 만나자 해놓고 맨날 이렇게 늦어.
야야, 미안, 미안, 미안. 아, 와이프가 애 데리고 친정 갔잖아.
아이고, 그래서 바로 콜했어? 형이 이 시간에 웬일인가 했다.
그래서
아이, 간만에. 아이, 니들이랑 한잔할 생각에 완전 신났었는데 와이프가 갑자기 친정에 안 간다는 거야. 소름. 야, 그래서 내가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주면서 겨우 달래서 택시 태워 보내놓고 겁나게 때려 밟고 왔는데도 늦었다. 미안하다.
아이고, 우리 형, 아유, 진짜 짠해서 못 들어 죽었다. 아, 형, 한잔해.
야야, 니들이 뭐 유부남의 간자람은 아냐? 어? 아냐고 자식들아.
아, 참. 마셔.
아, 그래. <laughs>
<laughs> 그런데 언니는 잘 지내고?
우리 마누라 잘 지내지.
응.
너무 잘 지내지. 너무 너무 너무. 어휴.
아기는 잘 크지?
그럼 잘 크지.
언제 봤더라? 맞네. 돌 때 보고 못 봤네.
야, 어린이집 다녀. 지금 하나, 둘, 셋, 넷, 4살이야.
벌써?
<laughs>
야, 진짜.
와, 세월 진짜 빠르다.
그치?
응.
<laughs> 아이, 아 근데 형, 아 관리 좀 해.
<laughs> 응?
형 운동 안 해?
운동은 무슨 관리? 야, 너도 결혼해서 애 낳고 키워봐라. 그게 되나? 아이고, 씨.
아이고, 애는 뭐 선배 혼자 키워? 언니도 일 그만뒀다면서.
응.
너 육아가 얼마나 힘든지 아냐? 니들이 알아?
아이고, 우리야 당연히 모르지 뭐.
당연히 모르지.
에이, 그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이 참. 어휴.
왜래? 잠 못 잤어?
하기사 우리 언니도 애들 보니까 잠도 못 자더라.
잠은 아이고, 야, 잠? 애 태어나고 어? 애 돌까지 새벽에 3시간 자면 많이 잔 거였다. 에이그 씨.
야, 아니 그렇게 잠 많던 선배가 어떻게 버텼대?
근데 닥치면 또 다 한다. 다 해. 어? <laughs> 그때는 와이프도 일하고 있었으니까 돌아가면서 자다 깨다 아주 미치겠더라고.
<laughs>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와이프가 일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한 거잖아.
아, 아니 그럼 형수님은 언제까지 육아휴직 중인 거야?
육아휴직?
어.
아, 그건 아니고 그냥 관뒀지.
어? 아니 왜? 아니 형수님 연봉도 세고 그 잘 나가던 기업 아니었어?
와이프가 육아휴직 얘기 꺼내니까 대표가 표정 싹 바뀌면서 뭐 회사가 어렵네 어쩌네 하면서 그 뭐 나가란 식으로 나오더란다 야.
아,
에이, 참.
맞아. 우리 회사 선배도 1년 육아휴직했다가 그냥 영원히 휴직했어.
와,
이러니 여자들이 육아휴직을 맘 편히 할 수 있냐고.
그러니까 에이.
애 낳고 재취업하기도 힘들고 대부분 뭐 경력 단절이지 뭐.
야, 안 그래도 아이 둘이 벌다 혼자 보니까 아주 죽겠다.
그렇지.
아, 야, 결혼하고 나서 둘이 벌어도 돈이 모아지기는커녕 아이, 돈이 몇 배로 들어. 애 크면서 돈도 많이 들어가고, 어? 그리고 본가며 처가며 양가 돈 들어갈 때 왜 이렇게 또 많은 거냐? 야, 나 얼마 전에 그 전세금 올려달래서 그 보험 대출까지 받았다니까. 아, 정말 아주 빠듯빠듯하다 정말.
아이고, 야, 진짜 만만치 않다. 아니 형, 그러지 말고 집값도 많이 내렸는데 대출 끼고 그냥 하나 사지.
야, 은행 대출 이자는 뭐 누가 준다냐? 지금 나 혼자 벌어서 간신히 버티고 있다 지금.
아이고, 전쟁이다, 전쟁이야.
야, 넌 지금 남 걱정이냐? 네 걱정이나 해.
뭐? 뭔 소리야 또?
홍석이 얘 백수야.
뭐? 아니 왜?
아니 뭐, 아니 이번에 개발하던 프로그램 하나가 이렇게, 아유, 투자를 못 받아갖고 눈치도 보이고 그냥 관뒀어.
야야야, 그럼 뭐 저기 어디 오라는 데는 없어?
이력서 내고 있어. 뭐 아직 연락은 없다.
요즘 취업이 쉬워? 아니 무슨 배짱으로 관두고 나온대?
야, 재영아, 아이, 걱정하지 마. 홍석이 실력 있잖아, 마.
선배, 홍석이 같은 실업자들이 내 주변에 널리고 널렸어.
아유, 야야야야, 술이나 마셔. 어, 야, 한잔해, 한잔해.
그래.
진짜.
<laughs>
아, 형, 나 이번 참에 그냥 1인 기업이나 확 차려볼까?
응.
뭐?
야, 그거 좋은 방법이네.
아, 선배!
회사 생활 뭐 쫙 해도 어? 뭐 있냐? 넌 아직 혼자니까 싱글이니까 가능한 거지.
회사 일을 그 잘하게 하는 곳이 아니라 일을 계속 하게끔 만드는 그런 시스템이지.
맞지?
아이고 참. 홍석이 지금 얘 빚이 얼만지나 알아?
빚?
야, 그만해라.
야, 넌 결혼도 안 한 놈이 무슨 빚이 있냐?
아이, 뭐 그게 뭐, 아, 형 도박은 무슨, 아니 하루 이틀 생긴 빚은 아니고 대학 때 학자금 대출부터 시작해서 아니 사회생활 하면서 직장인 담보로 은행 대출 받은 거 뭐 이것저것 생활비도 쓰고 형 계속 빚이 늘어나는 거 있지?
너 도박하지?
월급 받아서 이자랑 원금 갚다 보면 빚 갚기 바빠서 내가 저축은 꿈에도 못 꾼다니까.
그래, 맞다. 아, 그래서 사실 나도 결혼을 안 하려고 했었던 거야. 나 혼자 버티는 것도 힘들었는데. 근데 그래도 결혼하고 나서 뭐 딱히 경제적으로 나아지는 건 없지만 의지는 되더라. 아, 서로에게. 니들도 이제 그만 결혼해.
에이,
<clears throat> 난 결혼 생각 없어.
야, 그래도 니들 만난 시간이 있는데.
아니, 홍석이랑 결혼을 안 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결혼 자체를 할 자신이 없다고.
나도 그건 같은 생각이야.
그래도 결혼해서 살고, 어? 애도 낳고 그러다 보면 말이야.
아니, 선배도 결혼 생활이 힘들다며.
야, 뭐 다 좋을 수 있냐? 그래도 결혼이라는 게 말이다. 응? 잘 들어. 두 번 말 안 해. 한 번만 말할 거야. 나를 사랑해주는 내 가족이 생기는 건데 아주 든든해요. 그리고 우리의 2세도 생기고. 나도 모든 게 처음이라 결혼하고 육아에 당연히 쉽지는 않았었지.
이제는 결혼도 선택이야. 누구 의식해서 하는 결혼이 아니라고. 의무적인 이유도 없고.
맞아.
아이, 그럼 뭐 사랑해서 하는 거지 뭐 결혼은 뭐 자식들. 어이구.
사랑? 결혼은 현실 아니야?
그리고 사실 난 이혼한 우리 엄마 아버지 보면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 죽도록 사랑해서 한 결혼의 끝이 이혼이라니. 아니 그것도 경제적인 이유로.
여보세요들, 어? 다 그렇지만은 않아요.
가정을 잘 지켜나갈 자신이 없습니다.
맞아. 그리고 주변에 결혼하는 사람들 보니까 아니 결혼 후에 무슨 그놈의 행사들이 많아.
맞아 맞아.
주말에 쉬지도 못하더만.
많지, 어? 경조사 아주 많지. 야, 우리 집, 처갓집 합치면 형제만 6이야.
우와, 자기 시간이 없겠네. 없어.
그것도 인정. 응.
아, 형, 재훈이 알지?
응. 알지, 딩크족.
그래. 아니 걔도 그 결혼 전에 부부끼리 합의해서 경조사에는 자기 집에 각자 간대.
야, 그것도 좋긴 좋은데. 아이, 그럴 거면 혼자 사는 게 낫지 않냐? 애도 안 낳고.
아니, 난 합리적이라고 보는데.
부모님들도 허락하셨대.
응? 야, 결혼에 대한 사회적인 흐름이 많이 달라졌구나. 응?
결정사 들락거리는 친구들도 뭐 한편 이해가.
결정사? 그게 뭐야? 거기가 뭐 하는 곳인데?
결혼 정보회사.
<laughs> 아, <laughs> 결정사.
내 친구 중에 경제적 능력 없는 그 애들 있잖아. 그 돈 많은 남자, 조건에 맞는 남자 찾아갖고 뭐 결혼하는 곳이라는 그런 인식 때문에 내가 사실 안 좋게 봤거든.
어. 음.
그런데 뭐 지금 생각해보면 뭐 현명한 것 같기도 해.
아니 근데 결혼이 누구 하나 호구 잡아 사는 건 아니지 않냐?
야, 지금 뭐 그런 말이냐 내가 하는 말이? 서로 조건에 맞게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하는 결혼이 행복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잖아.
야, 니들 왜 그래? 아이, 내가 봐도 니들 딱 그런 커플인데? 아이, 서로 부족한 부분 채워줄 커플 말이야. 어?
왜? 아니, 술이나 마셔.
그럴까?
<laughs>
선배, 솔직히 우리 둘 다 지금 결혼한다면 뭘 할 수 있는데.
야, 결혼 안 한다며.
아, 그러니까 한다면 솔직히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 가진 게 뭐가 있어? 아니, 우리가 결혼해서 나아질 게 뭐가 있냐고. 그리고 난 몸 아픈 우리 엄마 생활비도 드려야 해. 그리고 넌 또, 어? 돈 들어갈 데가 얼마나 많아.
야야, 그만해라 좀. 나도 알아. 내 현실. 그러니까 결혼 얘기 더 이상 꺼내지 말라고.
어이, 니들 왜 그러냐, 진짜. 아이, 난 가만히 니들이랑 한잔해도 좋은데.
아, 짜증나.
뭐?
선배, 나 먼저 일어날게.
야, 재영아, 어디가? 어?
아, 냅둬 냅둬.
아, 나도 결혼 전에 이렇게 심리적으로 갈등이 많았었나? 응, 여보. 어? 어디? 우리 집? 아, 장모님 왜? 금방 갈게. 편의점 간다고 나왔어. 갈게, 갈게. 끊어. 야, 나 갈게.
어? 형 뭐야?
야, 빨리 가야 돼. 간다.
아, 형! 아, 형!
네, 오늘 드라마 주제 결혼 육아 일부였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배우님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36.5도 폭염이라네요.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진짜.
<laughs> 덥죠? 진짜 너무.
아니, 물을 끓이지도 않았는데 왜 내 몸에서는 육수가 흐르는 거야?
<laughs>
익었어, 익었어.
자, 우리 두 분 폭염에 대비해서 나만의 폭염을 이기는 법 있을까요? 더위를 이기는 법.
있죠, 있죠.
뭐.
다들 아실 텐데. 에어컨을 빵빵하게 튼다.
진짜 아무것도 못 이겨
아, 에어컨.
아,
그거는. 예.
아, 에어컨.
그럼요. 에어컨.
오로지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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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무서운 영화 보면은 뭐 오싹해가지고 뭐 몸이 뭐 차가워진다.
네네.
뻥이에요.
그 에어컨 나와서 그래 영화관에.
아유, 안 돼, 안 돼. 에어컨이 최고야.
에어컨이 최고다.
아,
예.
<laughs> 아니, 저는 이제 에어컨이 물론 좋은데 너무 틀다 보면은 약간 두통도 오고 그런 부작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아니요?
<laughs> 아니야.
그런 게 없어요.
<laughs> 오로지 에어컨이야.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무슨 소리지?
<laughs>
<laughs>
전혀 공감이 안 가는 걸?
예. 오늘 우리 드라마 주제가 결혼 육아잖아요.
네.
예. 근데 물론 두 분은 이제 겪어보지 못한 경험이긴 한데, 예.
어.
<laughs>
뼈 때리네요.
오늘 주변인의 또 여러 상황들, 사례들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결혼 인구가 결혼을 한 우리 조혼 인율이라고 처음 결혼하는 인구 대비 30대가 50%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10명 중에 5명만 결혼을 한다는 얘기죠.
음, 남자 기준이에요?
남자를 봤을 때는. 네.
예.
여자는 한 3.3%.
그래요?
아, 33%.
33%.
그랬겠지.
예.
33%. <laughs> 다 안 보낼 뻔했어.
어우, 너무한 것 같다.
<laughs> 자, 나 더위 먹어서 그래요.
<laughs>
남자는 50%, 여자는 33%예요. 그래도 여자 조금 더 가네요.
아.
<laughs> 그럼 두 분께 왜 결혼을 지금까지 안 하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이 질문 실례일 수 있지만 솔직하게 우리 얘기하자. 결혼을 여태까지 왜 안 했을까? 네.
일단 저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연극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아직까지는 연극이라는 아이와 함께하고
아니, 좀 영혼, 아니, 거짓말 하지 말고, 거짓말.
뭐야, 멋있는 척해요. 목소리를 왜 깔어?
있습니다.
그래, 거짓말 하지 말.
<laughs>
<laughs>
여기서 거짓말하면 안 되지. 우리 청취자 다 듣고 있는데.
솔직히 이것도 조금은 있고, 그리고 사실 뭐 아직까지는 그냥 혼자 있는 게 좀 편해.
아, 혼자 있는 게 편하다.
아직까지는 혼자 있는 게 편해서 사실은 뭐 여기저기서 뭐 여자도 만나봐라, 뭐 소개팅 시켜주겠다, 뭐 해주지만 사실 제가 좀 거부하고 있어요.
음. 음.
뭐 제가 못나서 뭐 제 직업적인 또 경제적인 이거를 떠나서 그냥 아직까지는 조금 혼자인 게 좀 편해서 그리고 또 일에 좀 집중하고 싶어서 그렇죠.
네네. 아니, 지금 혼자 있는 게 편하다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1인 가구 비율을 제가 한번 통계적으로 봤더니 33.4%가 21년 기준 그러니까 716만 5,788가구가 혼자서 사는 1인 가구랍니다.
음. 음, 음, 음. 많긴 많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그 고령화 시대에 나이 드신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 혼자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젊은 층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는 추세라고 해요.
아. 예.
근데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것 같기는 해요.
2050년에는 1인 가구가 39.6% 더 늘어나는 거, 8만 한 6천 가구가 더 증가한다는 통계가 있어요. 결혼을 더 안 할 것 같아. <laughs> 예.
그렇지. 나도 그때쯤 되면 할까?
음. <laughs> 아니, 근데 결혼을 안 해도 혼자 살기에 사실 부족한 게 없어요.
<laughs>
그쵸, 맞아요.
예, 1인 가구가 늘어난 것처럼 혼자 인생 즐기면서 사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요즘에는.
그리고 또 요즘에 편리한 게 너무 많잖아.
맞아.
음식 먹는 것도 그렇고, 어?
맞아.
쇼핑하는 것도 그렇고, 핸드폰 있으면 다 하잖아.
음.
그렇지.
맞아요, 맞아.
얼마나 좋아.
그리고 또 1인이 먹을 수 있는 과일 그런 음식들이
그치?
아, 맞아. 조금씩 포장해서, 예.
요즘 맞아요. 많이 있죠.
그니까.
그러니까 뭐 부담 없이 먹고 싶은 거 먹고.
아, 그리고 요즘에 그 1인 식당들도 많이 늘어난대요. 그러니까
아.
아,
1인 포차도 많이 생겨서 혼자 가서 술 마시고 또는 혼자 가서 밥 먹고
음. 음.
음.
얼마나 편해.
저도 이제 나가면 밥을 못 먹는데 그 1인 식당 가니까 이렇게 칸막이가 쳐져 있어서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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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우리 다른 배우님은 뭐 다른 이유 있으세요? 결혼을 아직까지 안 한 이유.
결혼을 안 하는 이유요?
뭐 못했다 안 했다 다 좋아요.
언어 선택 잘 하셔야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뭐, 예, 말이 갑자기 막히네.
음. 네.
<laughs> 뭐, 안 했든 못 했든, 저도 좀 비슷한 이유인 것 같아요.
<laughs> 음.
뭐, 그냥 저도 제 인생 즐기는데, 좀 더, 예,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 않나.
네네네. 음. 시간을 음.
음.
그리고 결혼 혼자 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네네.
뭐,
그렇죠.
그치.
예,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은 뭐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 지금은 결혼 자체의 생각이 없어진 것 같아요.
예.
음. 두 분의 의견은 이렇고 우리가 이제 드라마를 했잖아요.
음.
그 드라마에 나온 얘기들도 그 경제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죠? 어.
사실 이게 제일 클 것 같아요.
음.
요즘
음,
음.
젊은 사람들, 뭐, 물론 이제 제 나이 또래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제 밑에 있는 그 사람들도 경제적인 문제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세 가지 키워드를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뭐 우리가 이제 뭐 팬데믹 코로나도 있었고 그런 거에 대한 불경기, 또 취업이 안 되고 그다음에 또 결혼 비용이 요즘 만만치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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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
이제 요 세 키워드 때문에, 요 세 가지 때문에 결혼을 회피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결과적으로는 그게 다 돈들 아니에요.
그렇죠. 경제적이죠.
경제예요, 경제.
우리 여기서 보면은 커플이 나와요. 재영과 홍석이라는 드라마 커플이 나오죠.
네,
이 두 분도 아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경제적인 요인이 가장 크지 않을까.
맞아요. 제일 커요.
맞죠?
커.
아까 대사에도 나왔죠.
맞죠?
음,
뭐 대출금 뭐 이런 거, 예.
음. 그 대사에도 있지만은 우리가 그 학자금 대출부터 요즘에는 빚을 지고 인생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맞아.
사회 초년생이 돼서 월급을 받아도 거의 나간대요. 우리가 통장이라 안 하고 통장이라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텅텅 비어서.
그렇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 대출금을 갚고 또 모자라면 생활비 대출금을 또 받고, 직장인 뭐 신용대출이라든가 이런 걸 받으면서 이게 대출 또 갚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축을 할 생각을 전혀 못 하는 것 같거든요.
음. 아니, 저 대학교 때 선배들도 지금 뭐 학자금 대출만 3천이네
음.
음.
4천이네 이런 얘기 이미 아직 대학 졸업도 안 했는데 뭐 요즘에는
음. 음.
다들 그렇지.
좀
아니, 나도 그 사회 처음 생활하면서 처음 빚졌던 게 학자금.
음. 음.
나도 그랬어.
아,
나도 몇 년 갚았어.
학자금. 그러니까 이게 빚을 지고 시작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그러니까요.
전 그 자퇴했어 그래서.
아, 그랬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결혼 적령기가 되면 또 다른 큰 게 기다리잖아요.
예. 그쵸.
뭐죠?
아,
뭐예요? 뭘 해야 돼? 우리 결혼하기 전에.
아이를 낳으면.
취업, 취업,
아, 그 취업이지만 결혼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어.
집.
되잖아. 집, 집.
우리가 이제 그치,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
그게 먼저겠구나.
어,
평생 못 할 것 같아 이건.
아,
집 때문에 또 대출을 받잖아요.
그쵸.
요즘에 은행 이자 때문에 또 엄청난 우리 그쵸.
금리는 왜 이렇게 또 오르는 거예요?
아,
영끌, 우리 영끌했던 우리 30대 또 20대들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어,
네, 그런 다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아, 이럴 바에야 내가 그냥 혼자 살지.
그렇죠. 음, 음,
솔직히 혼자서는 먹고 살 수 있잖아. 월급을 받아가지고 나 혼자 생활하긴 할 수 있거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결혼을 해서 아이가 생기고 가정이 생기면 굉장한 경제적인 부담감이 늘어나니까 아마 그래서 결혼을 회피하는 게 아닌가.
음, 음.
네, 제가 진짜 조금 벌지만 혼자 그냥 살 수는 있어요.
음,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결혼하고 뭐 그러면은 절대 이렇게 못 살 거야 아마 이 돈으로는.
음, 음.
그렇죠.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으니까.
일을 해야 될 거야 더. 예.
그럼 와이프 잘 버는 사람 만나야 돼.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제 번호 불러드릴게요.
<laughs> 제
010.
<laughs> 어, 어.
살림을 잘합니다.
<laughs> 아니, 제 생각에는 뭐 지금 현실적으로 취업이 안 되는 남자분들도 있고 여자들도 있잖아요.
<laughs>
음,
그런데 사랑하는 사이라면은 내가 또 돈을 벌고 또 살림을 할 수도 있거든.
음, 음.
남자든 여자든.
그렇죠.
난 그렇게 봐. 왜냐면 사실 뭐 제 주변에 있는 동생들도 남자가 집에 있는 경우 많아요. 왜냐면 취업이 나이가 있고 하니까 또 취업이 안 될 수 있거든.
오, 나도 잘할 수 있는데.
<laughs> 그럼 여자가 나가서 또 생계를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약간 선입견을 갖고 보시는 분이 있어요.
그렇죠.
아직까지도.
아, 왜 그런 거를 가지고 선입견을 보고 있어?
근데 저는 그런 것도,
얼마나 좋은 건데?
전 남의 시선 신경 안 쓰니까 괜찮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알바노 이렇게 하는 거죠,
어,
<laughs>
이제.
그게 좀 나는 좀 약간 그래도 오픈 마인드가 돼야 되지 않나. 남자든 여자든 결혼해서 살려면은 서로 누군가는 경제 활동을 해야 되니까.
서로 잘하는 거 하면 되죠.
그럼요.
그렇지, 맞아. 둘이 같이 벌면 좋지만 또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 있다면은 누구 하나 이렇게 누구는 경제 활동하고 누구는 또 집안 살림을 하고 그러면은 육아를 또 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게 제일 좋겠네.
네. 또 하나가 제가 보니까 아까 그 재영의 대사에 엄마가 몸이 아프다. 그래서 내가 생활비를 대야 된다는 대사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사실 이게 현실적이거든요. 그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이 젊은 층이 가장 아닌 가장 역할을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많죠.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가족을 챙기다 보면 또 결혼 적령기를 놓치고
음.
어,
이 또 혼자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할 것 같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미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는데 그 또 생기면은 그런 거기에 드는 비용은 어떻게 감당해요?
그쵸. 맞아요. 그 이중 부담이,
부담이 너무
예.
그치, 부담되지.
되지. 그치.
어.
그래서 아마 그 결혼을 미루거나 아니면 또는 결혼을 포기하는 비혼주의라든가 그런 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우리 30대시잖아요. 30대 계시죠? 누구죠?
저도 30대입니다.
<laughs> 아, 30대인가요?
아, 올해 법으로
<laughs>
나이 한 살 깎아줬잖아.
개정돼가지고 저 아직 30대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결혼을 만약에 한다면 언제쯤 생각하세요? 두 분께 물어볼게요.
저는 그 결혼을 안 하려는 건 아니고 조금 천천히 하고 싶은 건데,
왜?
언제쯤?
그냥 일단은 지금 저는 이제 일에 좀 더 제가 하는 직업이 연극 배우다 보니까 좀 더 일에 좀 집중을 더 하고 싶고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좀 일에 좀 집중하고 싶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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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에 집중하고 싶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뭐 한 3, 4년 정도, 3, 4년 정도 있다가 했으면 좋겠다.
3, 4년? 그럼 결국 그 이유는 일 때문인가요? 솔직하게 일 때문에 난 3, 4년 있다가 결혼하겠다.
아니죠. 하나 더 있죠.
그러면 뭐?
경제적인 거죠.
그쵸. 그럼 경제적인 거.
그렇죠. 어, 어.
음.
그럼 3, 4년 되면은 경제적으로 내가 좀 괜찮아지실 거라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계획적으로?
저는 할 수 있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010 <laughs> 적으세요.
음. <laughs> 자, 3, 4년 지나면은
<laughs>
<laughs>
40대 한 중반이시죠?
아니죠.
<laughs> 아닌가요?
40대 초반이죠.
초반인가요?
나 30대라고요.
이게 약간 경계가
<laughs> 네네네.
<laughs>
모호하죠?
네. <laughs> 우리 30대 배우인, 예, 우리 배우님은
왜 그러는 거예요, 나한테? 그 찐 30대네.
네.
언제 정도 결혼, 만약 한다면?
저는 결혼 생각이 없는데 한다면이라는 전제를 깔아버리시면.
아, 생각 아예 없으시고.
네.
음.
그냥 왜 해야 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응. 아, 그러면
음.
아예 생각이 없어요.
부모님 계시잖아요.
어, 그래요?
네.
부모님이 이런 말씀 드린 적 있어요. 나 결혼 안 할 거야.
아,
비혼주의야.
얘긴 했죠.
근데.
어머니 콧등으로도 안 들으시더라고.
<laughs> 엄마들은 다 그래.
아니, 그렇지.
<laughs>
자식이 사실 아직까지 막 뭐 시대가 많이 변했다 하지만 자식이 결혼을 안 한다고 하면 부모들은 사실 좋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 나 결혼 안 할 거야 그러면 혼자서 그래도 결혼해야지.
음, 음. <laughs> 어,
<laughs>
내 자식이, 내 자녀가 그 안정적인 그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실 거야.
음, 음, 음. 그쵸, 맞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효도라고 우리가 또 어른들은 생각을
그렇죠, 그렇죠.
음,
하죠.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음.
음,
저는 그냥 이렇게 사는 것도 좋아서 남 눈치 봐서 결혼을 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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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은 뭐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네.
맞아요.
건데 부모님이 살아주는 건
음.
음,
아니잖아요.
맞아요. 대사에 보면은 남의 의식할 필요가 없고 이제
그래서 음,
음,
앞으로는 뭐 지금도 결혼은 선택이잖아요.
음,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맞아요.
그렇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건데 뭐 부모 등살에 밀려서 뭐 그것 때문에 결혼을 내 인생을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저도 그런 건 좀 아니라고 봐요.
아니, 진짜 막 갑자기 아, 이 사람하고 결혼해야겠다 이런 느낌이 오면 모르겠는데 굳이 막 지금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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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어쨌든 지금 두 분은 결혼 생각이 없으신데 이럴 때 나는 참 결혼이 하고 싶더라.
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거 하나는 아 요거는 내 친구나 지인을 봤을 때 아 이런 거 보니까 결혼은 하고 싶더라 이런 거 있었어요?
아,
저 진짜 하나 있는데 그냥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그거였어요.
뭔데? 음.
그 퇴근하고 딱 집에 가는데 나 닮은 아이가 아빠하고 앵기는 거야.
어. 어떻게 뭐,
아,
나는 우리 그 제 동생이 먼저 결혼해서 지금 조카가 둘이 있는데 가끔 놀러 가면 삼촌하고 이렇게 막 뛰어와요.
네. 어. 어머 귀여워.
애들이 둘이 너무 예뻐.
응.
난 아이들을 사실 조금 그 미취학 아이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초등학교 이상 올라가면은 조금 아이들이 조금 컨트롤이 힘들어져서 무서운데 힘든 게 아니라 무서워 그 아이들은.
음. 음. <laughs> 음.
하지만 미취학 아동들은 너무 예뻐.
음,
음.
나 아이들이 너무 좋더라고. 아이.
자기 애 낳으면 더 이뻐요.
아,
그러니까
조카보다.
그러겠지.
음.
고를 때 나도 아 갈 걸 그랬나?
아, 갈 걸 그랬나.
<laughs>
아, 하지만 좀만 더 참아보자.
그럴 때. 아, 좀.
아직 40대 초에는 그래도 내가 힘을 쓸 수 있겠지.
<laughs> 어. 어. 뭐, 이거는 현실 가능하지.
<laughs>
3, 4년 있다가 결혼한다고
아, 그럼 가능하죠.
아, 그럼요.
하니까. 우리 다른 배우님은.
저는 좀 반대인데 이게 아기를 보고 그러셨지만 저는 완전히 이제 노년의 부부들을 봤는데 너무
음. 음.
아,
알콩달콩한 부부들이 있었어요. 그 저희 고모랑 고모부 얘기인데 제가
아. 네네.
음, 음,
장례식장 갔다가 고모 고모부도 이제 60이 넘으셨죠?
음.
근데 되게 우리 막 10대 때 장난치는 것처럼 장난치고 그런 알콩달콩한 모습 보여준, 야 저렇게 반려자랑 살아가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한 적은 있어요.
네. 아우. 음. 음.
어,
그러기 쉽지 않은데.
음,
그쵸.
<laughs> 네. 자,
너무 멋있다, 그거.
음,
근데.
맞아요. 뭐, 결혼한 부부도 그 싱글인 또 우리 두 분을 보면 부러워하는 점이 또 있을 거예요. 그죠?
그렇죠.
네.
어,
결혼이 하는 게 당연하다, 아니다라 말할 수 없어요. 이거는 개인 차이고, 그죠?
그럼요.
또 비혼주의도 있고, 결혼을 해서 만족하시는 분도 있고, 뭐 이제 또 결혼을 선택하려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결혼이라는 것은 어떤 형식적인 것이고, 우리가 뭐 동거하는 부부들도 있잖아요.
음,
내가 행복하게만 살면 그게 제 가장 행복이 아닐까, 나의 행복이 아닐까. 결혼이란 굴레에서 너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음. 그냥 나 좋은 거.
예, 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
그치. 네.
맞아.
뭐 경제적인 거나 이런 문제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결혼은 선택이다. 저는 이렇게 결말을 내고 싶습니다.
우!
어떠세요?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지.
그치?
내 인생인데.
그럼, 그럼.
맞아, 맞아. 자, 우리 뭐 결혼이든 결혼을 뭐 비혼주의든 결혼하신 분들이든 어쨌든 행복한 인생을 즐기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결혼 육아 1부였습니다. 네, 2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